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로다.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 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어떤 성경 본문은 이렇게 읽고 나면 아멘 하기가 좀 어려울 때가 <laughs> 있습니다. 오늘도 온통 사람 죽이는 얘기인데 아멘 하면 이게 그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뭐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아멘한 뜻은 보이지 않아도 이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있습니다 라는 의미의 고백이라 믿습니다. 사실 오늘 읽었던 이 성경의 역사는 우리가 보는 그 소위 왕들의 뭐라 그러죠? 이 정권 다툼 혹은 이 힘겨루기, 뭐 드라마에 봐도 많이 나오는 그런 대목이고 장면이기도 합니다. 결국 어떻게 이 헤브론에서 유다 한 지파만 다스리던 다윗이 결국 이제 이스라엘 전체를 통치하는 왕이 되는가, 그 마지막 고비에서 어떻게 그 통치권이 다윗에게로 가는가 하는 그 대목이 오늘 이제 우리가 와 있는 대목입니다. 근데 한편 오늘 말씀을 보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어떻게 죽임을 당하는가 하는 그 장면이 소개되면서 사울의 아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라는 그 이름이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의 증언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확인해 줍니까? 결국 사울이 아말렉 자손을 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네 나라를 들어 이제 이웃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사울의 통치를 끝낼 것이다 하는 그 하나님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증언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역사 가운데 신실하게 이루어지는가를 오늘 우리는 이 잔인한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사무엘상을 우리가 읽었던 걸 기억해 보면 그렇습니다. 사울의 인생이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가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되었고, 또 그가 출중했고 하나님의 영에도 충만한 때가 있었고, 그에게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라는 권위가 부어졌습니다. 그것도 자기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자기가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어주신 것이죠. 선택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무엘상을 읽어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왕으로 통치했다는 이야기는 그닥 길게 나오지 않고, 주요한 이야기, 중요한 이야기, 길게 소개되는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였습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였더라.
그에게 주어진 권한, 그에게 주어진 힘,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어진 권세를 가지고 그가 그의 일생을 통해서 했던 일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였으나 실패하였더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비극적인 인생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만 없으면, 저 원수만 내 눈에 안 보이면 모든 게 다 잘 될 것 같은 느낌을 가질 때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안 되는 이유는 바로 저 사람 때문이야 라고 생각해서 모든 에너지와 모든 생각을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망가뜨리는데 다 애쓰고 보낼 때가 우리 인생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아니, 항상 그렇진 않더라도 내 마음 한구석엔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일 때문에 지속적으로 마음을 끓이고 마음이 그쪽으로 흘러가고 내 마음이 번민이 되고 고민스럽고 속상하고 생각만 하면 앉아만 있으면 그 원수가 생각나는 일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앉으나 서나 원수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내 힘과 능력을 써서 그 원수를 없앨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귀한 인생을 허비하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인생이요, 좋은 일 하면서 살기도 짧습니다. 사랑하며 살기에도 인생이 모자랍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서서 평가를 받을 때 사울이 했던 것처럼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다가 결국 실패했더라 라는 평가를 받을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바쁘게 살았더라, 이런 평가를 받을 것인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울은 어떻게든지 자기 왕권을 지키려 했습니다. 그가 다윗을 죽이려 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자기 것으로 삼으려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결국 그가 했던 그 모든 노력은 오늘 보니까 완전히 물거품으로 되어버리고 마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 삶을 반석 위에 놓는, 우리 삶을 흔들리지 않게 하는, 우리 삶이 영원한 가치를 갖게 되는 분명한 한 가지의 길은 우리가 정치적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인데 너무 정치적이질 못해요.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정치적이질 못하기 때문에 요즘의 세상 사람들이 쓰는 정치적이란 말이 그 원래 뜻을 잃어버린 겁니다. 정치적이란 말, 이 political하다는 말은 그 도시국가의 시민이 도시국가의 시민다운 모습을 드러낼 때 political하다라는 말로 사용되었었습니다. 그 도시국가에 속한 시민이 도시국가의 시민다운 모습을 보일 때 그것이 정치적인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정치적인 걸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기 나오는 바아나와 레갑과 같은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을 향해서 이야, 저 정치적인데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자기 목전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 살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 원수의 원수가 되는 결정을 하는 것을 우리는 정치적이라 말합니다. 오늘 바아나와 레갑은 어떤 선택을 합니까? 아, 이스보셋은 사울의 아들이고 이는 다윗의 원수다. 근데 이 바아나와 레갑은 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같은 집안, 같은 베냐민 집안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그 사울이 세운 이 통치 체계 안에서 군 지휘관으로 있었던 사람들인데 어떤 결정을 합니까? 아, 우리가 저 이스보셋의 원수가 되면, 다윗의 원수의 원수가 되면, 아, 다윗의 친구가 되겠구나 라는 결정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보셋을 죽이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머리를, 여기 보니까 이스보셋을 어떻게 죽였는가가 두 번이나 반복돼요. 6절에 보니까 몰래 칼을 찌르고 다시 반복돼서 그의 머리를 쳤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목을 배 들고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밧길로 간다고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급했은 말이죠. 그 목을 쳐 죽이고 난 다음에 6절에 보니까 볕이 뜨거울 때 한낮에 그랬던 것 같아요. 5절에 보니까. 그죠? 이 대낮에 이 역모를 쿠데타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이제 전리품을 들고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와 자기 생존을 위해서 누군가의 생명, 누군가 인생을 끝내는 일을 아주 거침없이 행하고 그 목을 들고 밤새 그 길로 달려간 겁니다. 얼마나 급했으면, 그 마음 가운데 얼마나 확신이 있었으면 이제 가면 다윗이 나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그 나라에서 한자리 하게 해주겠구나라는 생각에 밤새 달려간 거 아니겠어요? 이게 요즘 세상에 우리가 발견하는 정치적인 모습인 거죠.
근데 갔을 때 다윗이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를 기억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어떻게 정치적인가를 다윗이 보여줍니다. 그때 다윗이 한 말이 9절입니다. 왕의 원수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그들이 말하니까 다윗이 뭐라고 말하냐면 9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예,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직접 등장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 대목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혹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렇게 저렇게 직접 가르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 장면 가운데 뒤 배경으로 숨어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를 어떻게 드러내시는가? 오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 즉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땅 가운데 임하고 계신 것을 드러내고 계신 겁니다. 오늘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상황 앞에서 다윗이 제일 처음 고백하는 말이 나를 여러 환난 중에서 구해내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는 말은 내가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 상황 앞에 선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여러분과 제가 정치적이라는 뜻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루하루를 사는 동안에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있습니까? 제가 미군 부대에 가서 찬양을 한 적이 있어요. 꽤 오래전인데요. 오산에 있는 공군 부대를 간 적이 있습니다. 오산입니다. 경기도죠, 오산이면. 경기도 오산에 제가 들어갔는데 그 미군 부대 안에 들어갔더니 어느 건물에 주소가 써 있는데 그 사람들이 장식으로 그랬을까요? 아니면 제가 그 정확한 행정 그 규약은 모르겠습니다만 거기에 마지막 주소가 CA, 캘리포니아로 되어 있는 거예요. 한국 땅 안에 있는 그 미군 부대 아닌데 그 주소가 캘리포니아더라고요. 그리고 길이 보니까 이 딱 미국 길이에요. 신호등 미국식입니다. 찬양 끝나고 피자집에 갔는데요. 이야, 미국 피자집이에요.
맛도 미국 피자 맛이에요. 크기도 크고. 감동이 돼서 그런지 세 번이나 이 피자 얘기가 나오네. 한국 땅에 있지만 미국 사람으로 미국에서 살고 있더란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나라로 삼으셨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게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나라로 삼으셨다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삼으셨, 우리를 사서 하나님의 나라로 삼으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에는 고린도서에는 우리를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전권 대사로 우리를 삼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는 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여야 하는 거죠. 오산에 있는 미군 부대가 미국인 것처럼 사실 오늘 지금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지는 잘 않지만 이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하는가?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 문제 앞에 부딪힐 때마다 원수의 원수가 되는 것을 정치적이라 생각하며 사는 상황 앞에서, 혹은 저 사람이 없어야 내가 살 것 같다는 이런 이전투구의 진흙탕의 개싸움 같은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선택하며 살아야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낼 것인가를 고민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고민하며 살 때 다윗이 오늘 이 상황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두고 맹세하노니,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거 제가 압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내가 내 목전의 유익을 위해서 내 편인가 아닌가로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실수 많이 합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치러 가기 전에 군대 장관을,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납니다. 그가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났을 때 그의 입에서 첫 번째로 나온 질문이 너는 우리를 위하는가? 저 적을 위하는가? 너는 우리 편인가? 적군의 편인가? 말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는 여호와에 속했다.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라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는 쉽게 저자가 우리 편인가 나를 싫어하는 사람의 편인가 생각하기 쉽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가 아무리 옳은 소리를 해도 쉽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 안 그런 척 하지 마세요. 다 알아요. 우리 토론할 때 보면 저거 마음에 안 들면 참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에 안 드는데 그 마음에 안 든 사람이 어쩜 기가 막히게 옳은 소리 합니까? 그러면 그 기가 막히게 옳은 소리가 기가 막히게 옳은 소리라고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절대로 인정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 미우니까. 그때 우리가 질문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지금 우리 편인가 내 편인가로 선택하며 삽니까? 아니면 하나님에 속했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로 선택하며 삽니까? 오늘 다윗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서 이 일을 마무리 짓습니다. 원수의 원수가 되므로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지 않는다는 모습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런 삶의 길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정치적이시길 바랍니다. 어떤 뜻에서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야 한다는 뜻에서 정치적이기를 바랍니다. 어느 순간에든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결정하는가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가 우스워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이 순간에 어느 편에 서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저로 진리 편에 서게 하여 주십시오. 내 눈에 이 목전의 유익이 나를 흔들려고 할 때 하나님, 나로 하여금 하나님 편에 서고 내 목전의 유익을 향하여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오늘 하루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뜻에서 오늘 우리 찬송 하나 같이 하시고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결단 하나님 앞에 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자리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를 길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거룩하다는 뜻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속한 사람답게 오늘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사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이 시대를 살아갈 때 하나님, 빛과 어둠 사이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빛에 속한 사람답게, 아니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사람답게 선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영광인 것을 알게 하여 주옵시고, 누군가를 미워하며 사는 불행이 우리에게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누군가에 붙잡혀 사는 그런 얽매임이 우리에게 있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그 모든 것 훌훌 털어버리고 그 모든 것 예수의 이름으로 끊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희락과 평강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여러 가지 일로 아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산산이 쪼개져 타는 목마름으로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때 주의 자녀된 우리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주의 자녀된 우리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 목마름을 해결하는 생수를 흘려보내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니 우리가 그 나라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생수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목마름을 다 해결하고도 남는 풍성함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통치가 무엇인지 발견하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보호하심과 사랑하심과, 그리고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가도록 역사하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의 힘주심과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 이 땅 가운데 살기로 결심하는 지체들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